하나가 되어 모든 열정을 모아 오늘 우승하리라입니다. 제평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의 엠블럼은 건강한 도전, 함께 뛰는 기쁨의 건강한 도전과 함께 뛰며 기쁨 가득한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올여름 강렬했던 태양과 험한 태풍도 아랑곳하지 않고 열정적으로 땀 흘리며 연습에 임한 양팀 모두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특히 가장 많은 선수들이 참가한 체조 경기에 한마음으로 몬 동작을 맞추느라 애쓰신 800명의 체조 경기 선수들께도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2019 천부교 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점프코스를 힘차게 통과하는 양팀 선수들. 에어존 구간에 도착하여 첫 번째 낙하산 구간을 지나고 있는 양팀 선수들. 에어바운스에 힘차게 뛰어오르는 양팀 선수들. 벽을 달려오는 백군 선수. 결승선에 백군 꼬리, 결승선에 청군 꼬리.
너무 떨리고 너무 행복해요. 일주일에 학교 끝나고 바로 이제 모여가지고 저희 수요일, 목요일, 이제 토요일, 일요일 계속 연습했어요.
팡팡 팀벌 참여했습니다. 많이 <laughs> 힘들었는데 <clears throat> 그래도 끈기 있게 열심히 하려고 노력 많이 했어요. 이런 큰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게 가장 보람되고 기쁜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더 자주 만날 수 있고 기수 같은 거 평소에 못 해봤던 활동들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프로그램 보니까 너무나 알차고 모든 분들이 나이대에 상관없이 다 참여할 수 있는 안전한 기구와 그런 이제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정말 건강을 위해서 함께 하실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으로 잘 진행을 해주셔서 너무나 좋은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깃발 들고 했던 아이들은 좀 웅장한 음악에 맞춰서 굉장히 멋지게 이렇게 깃발 춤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굉장히 화려하고 멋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전문적으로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들도 참 굉장히 잘 하신 것 같고, 어린 아이들부터 노인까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체육대회에 작은 새싹들이 움틀거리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희망을 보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3년마다 열리는 체육대회여서 정말 기대도 많이 됐는데 이게 청군이랑 백군이 이렇게 적인 것 같지만 이게 화합의 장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3년마다 열리는데 솔직한 심정으로 매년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참여하면 좋을 것 같아요.